네, 빨간색입니다. 네, 금양 그린파워, 네, 배정 공지 떴죠. 네, 육십 퍼센트 확률로 당첨이 됐고요. 청약 건수가 네, 이십사만 천원 건이었고요. 네, 견, 예상 견적이 일 점 오육이었죠. 오십육 퍼센트 확률로 네, 두 주씩 배정이 되는 거였고, 사십사 퍼센트가 네, 한 주씩이고요. 비례 경쟁률은 이천육백이십사. 저는 비례 청약을 안 했기 때문에 혹시나 비례 청약한 분들은 어, 댓글로 어느 정도 받았는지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조 정도 들어왔죠. 증거금은. 네, 비례 한 주는 천삼백만 원. 어, 구천이백오십만 원 청약을 했을 때 여덟 주, 많으면 네, 아홉 주가 배정이 되는 게 정상이고요. 네, 상장은 삼월 십삼일입니다. 네, 삼성증권이고, 네, 배정된 거 확인하는 방법은 네, 하단에 메뉴를 누르고, 네, 거기서 검색에다가 공모주라고 검색하면 네, 공모주 청약이 나올 겁니다. 네, 그걸 누르고요. 거기서 청약 내역을 누르면은 네, 삼월달 공모 청약한 금양, 금양 그린파워 일반이 나올 테고, 어, 상세 내역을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겠죠. 네, 총 배정 수량 한 주, 네, 균등 배정 수량 한 주, 비례는 안 했기 때문에 배정이 안 되고, 수수료 이천 원 있고, 네, 한 주 받으면은 조금 불안하죠, 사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